현재 미국 최고의 자기계발 전문가로 뽑히는 제임스 클리어는 고교 시절 촉망받는 야구선수였다고 합니다. 연습 중에 동료의 야구 배트에 얼굴을 정통으로 강타당하는 큰 사고를 당했습니다. 이 사고로 얼굴뼈가 삼십 조각이 났고 왼쪽 눈이 튀어나와 실명 위기까지 왔으며 심정지가 세 번이나 일어났습니다. 걸을 수조차 없었던 저자는 절망에 빠지는 대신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아주 작은 일이라도 찾아 그것을 반복하자고 마음먹었습니다. 그 후 매일 걷기 연습을 했고 결국 육 개월 만에 다시 운동할 수 있었고 육 년 후에는 대학의 최고 선수가 되었습니다. 제임스 클리어는 이 경험을 바탕으로 자신을 인생의 나락에서 구해준 아주 작은 습관의 힘을 전 세계에 알리는 최고의 자기계발 전문가가 되었습니다. 일 퍼센트의 성장은 당장 눈에 띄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작은 변화도 장기적인 관점과 복리로 계산하면 엄청난 성장이 가능해집니다. 매일 일 퍼센트의 성장으로 일 년 후 약 삼십칠 배의 성장이 가능합니다. 반대로 좋지 못한 습관은 매일 일 퍼센트만 잘못해도 결과적으로 큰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엘에이에서 뉴욕으로 향하는 비행기의 경로가 단 삼 점 오 도만 조정돼도 뉴욕이 아닌 수백 킬로 떨어진 워싱턴에 도달하는 것과 같습니다. 습관의 유지를 위해서는 정체성의 변화가 필요합니다. 사소한 습관이지만 꾸준한 실천을 통해서 내가 어떤 사람이 되고 싶은지 스스로 가지는 믿음과 이미지인 정체성의 변화가 필요합니다. 몸매에 자부심이 생기면 꾸준하게 운동하고 식단을 관리하듯이 어떤 모습에 자부심을 가질수록 그와 관련된 습관들을 유지하고 싶어집니다. 즉, 행위를 반복해 나가면 그 행위의 증거가 서서히 쌓이고 자아상이 변화하기 시작합니다. 일 일 일 독을 할 거야 에서 나는 책을 읽는 독서가야 라는 정체성의 변화가 필요합니다. 매일 운동을 한 시간 할 거야 에서 나는 건강하고 부지런한 사람이야 라는 생각과 인식의 변화가 필요합니다. 정체성 그리고 생각과 인식의 변화가 완료된 후에 어떻게 사소한 습관을 지속할 수 있을까요?
저자는 네 가지 법칙을 이야기합니다. 첫째, make it obvious. 분명하게 만들어라. 현재의 습관을 써보고 분명하게 인식합니다. 나는 언제, 어디서, 어떤 행동을 할 것이다 라는 실행 의도와 현재 습관을 하고 나서 새로운 습관을 할 것이다 라는 습관 쌓기를 이용합니다. 그리고 습관이 눈에 보일 수 있도록 환경을 디자인해 봅니다. 둘째, make it attractive. 매력적으로 만들어라. 하고 싶은 행동을 해야 하는 행동과 짝을 짓는 동기부여 의식을 만들어야 합니다. 즉, 어려운 습관을 행동으로 옮기기 전에 좋아하는 무엇인가를 먼저 해보는 것입니다. 셋째, make it easy. 하기 쉽게 만들어라. 습관의 단계를 줄이고 더 일어나기 쉬운 환경을 준비합니다. 이 분 또는 그 이하의 규칙으로 습관을 만들어야 합니다. 그리고 이 규칙을 실행할 수 있을 때까지 습관을 축소합니다. 넷째, make it satisfying. 만족스럽게 만들어라. 습관을 완수하면 즉시 스스로 보상합니다. 또한 습관을 추적하고 두 번 이상 거르지 않도록 합니다. 한 번 걸렀을 때는 즉시 궤도로 돌아와야 합니다. 위의 네 가지 법칙을 통해 본인만의 사소한 습관을 만들어보고 실천해보는 건 어떨까요? 오늘은 제임스 클리어의 아주 사소한 습관의 힘을 통한 루틴과 습관의 힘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정체성의 변화를 통한 습관의 유지가 가장 중요한 포인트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어떠한 목표 달성을 위해서는 정체성의 변화를 적용한 목표를 수립하고 변화에 맞춰 사소한 루틴을 설정해보고 그 루틴을 습관화하고 습관의 지속을 통한 성장의 단계가 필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통합플래너 PDCARD의 데일리 기능을 통해서 아주 사소한 습관을 실천해 보시는 건 어떠실까요? PDCARD로 매일의 소소한 습관을 설정하고 꿈을 이뤄나가세요. 이상 통합플래너 PDCARD 제작자 라이언이었습니다.